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여러분은 아마 진정한 평화를 갈망하고 계실 겁니다. 잔잔한 호수 같은 평화가 아니라 세상이 아무리 휘몰아쳐도 깨지지 않는 강철 같은 평화 말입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직장에서, 어떤 이는 가정에서, 또 어떤 이는 자기 자신과의 끝없는 싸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또다시 시작되는 하루가 두렵지는 않으십니까? 오늘은 또 어떤 문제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누가 나를 실망시킬까? 내가 또 무엇을 망칠까? 하는 불안이 가슴을 짓누르지는 않으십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 시대의 질병입니다. 우리는 물질적으로는 풍요롭지만 정신적으로는 빈곤합니다. 정보는 넘쳐나지만 지혜는 부족합니다. 연결되어 있지만 외롭습니다. 인생은 언제나 평탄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비난, 예상치 못한 실패, 한순간에 닥친 배신이나 어려움이 우리를 흔듭니다. 당신이 아무리 계획을 세우고, 아무리 조심하고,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통제할 수 없는 일들이 찾아옵니다. 이것이 삶의 본질입니다. 이 폭풍 앞에서 어떤 사람은 통제력을 잃고 무너져 내립니다. 삶을 원망하고 타인을 탓하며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외치다가 결국 스스로 만든 감옥에 갇히죠. 그들은 피해자가 되어 자신의 불행을 정당화하고 변화를 포기한 채 그저 하루하루를 견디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오히려 그 폭풍 속에서 더 단단하게 뿌리를 내립니다. 같은 비를 맞고 같은 바람에 흔들리지만 그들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위기를 기회 삼아 어둠 속에서 빛을 발견하며 더욱 고결한 존재로 거듭납니다. 그들은 상황을 탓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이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지를 묻습니다. 이 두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재능일까요? 운일까요? 좋은 환경일까요? 물론 이런 것들도 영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를 돌아보십시오. 가장 위대한 사람들은 대부분 엄청난 역경을 겪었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조건은 오히려 더 열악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빛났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삶을 지탱하는 흔들리지 않는 원칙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원칙은 당신의 내면의 건축물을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기둥이 단단하면 지진이 와도 무너지지 않듯 삶의 원칙이 명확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당신의 정체성과 평화를 지킬 수 있습니다. 원칙이 없는 사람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습니다. 주변의 의견, 일시적인 감정, 예상치 못한 사건에 쉽게 흔들립니다. 하지만 원칙이 있는 사람은 폭풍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거대한 산과 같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그 원칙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수천 년의 인간 지혜가 증명한 삶의 법칙이며 실제로 적용했을 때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실천적 도구입니다. 이 원칙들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한다면 당신은 분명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당신 인생의 진정한 소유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먼저 다스려야 할 것은 외부 환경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삶은 종종 감정의 꼭두각시 극장으로 변합니다. 출근길의 사소한 시비, 직장 상사의 무심한 한마디, 혹은 인터넷 뉴스에 대한 분노가 우리의 에너지를 송두리째 빼앗아갑니다. 분노와 슬픔에 휘둘릴 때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그 감정들의 하인일 뿐입니다. 여기서 필요한 것은 강역입니다. 철학자 빅터 프랭클은 말했습니다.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강역이 있고 그 강역 안에 우리의 선택을 할 수 있는 힘이 있으며 우리의 성장과 자유가 있다고 말입니다. 무언가 당신을 화나게 할 때 딱 일 초만 멈추십시오. 그리고 세 가지 질문을 던지십시오. 이 감정은 지금 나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가? 정답은 거의 없다입니다. 이 일이 내 인생 전체에서 얼마나 중요한가? 일 년 후에도 기억할 일인가요? 내가 여기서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무엇인가? 오직 나의 반응뿐입니다. 이 강역을 확보하는 순간 당신은 상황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바라보는 주체가 됩니다. 분노에 휘둘리지 않고 실패를 객관적인 교훈으로 받아들이며 비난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웃을 수 있는 것. 그것이 마음을 소유하는 첫 걸음이며 내면의 주권을 되찾는 길입니다. 오늘부터 하루 오 분 숨 쉬는 것에 집중하는 명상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이것은 당신이 감정에 휩싸이지 않고 지금 여기에 존재할 수 있도록 훈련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훈련을 시작했다면 이제 그 평화가 향할 방향을 설정해야 합니다. 목표 없는 삶은 사막에서 길을 잃은 것과 같습니다. 지평선만 바라보며 하루하루를 반응하며 살다 보면 당신은 아무 데도 가지 못하고 에너지만 소진하게 됩니다.
목표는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당신의 에너지를 한 곳으로 모으는 집중 장치이자 시련 속에서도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나침반입니다. 당신이 만약 산을 오르는 등반가라면 힘들 때마다 정상의 풍경을 떠올리며 힘을 낼 것입니다. 목표는 바로 그 정상의 풍경입니다. 목표는 두 가지 형태로 존재해야 합니다. 하나는 인생의 비전으로서 당신이 궁극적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어떤 가치를 실현하고 싶은지에 대한 정의입니다. 이는 당신의 존재 이유가 됩니다. 다른 하나는 일일 습관으로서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최소한의 행동입니다. 이는 당신의 행동 엔진을 만듭니다. 작은 목표는 습관을 만들고 큰 목표는 인생을 이끌어갑니다. 당신의 목표가 명확하다면 일시적인 어려움이나 외부의 비난은 그저 정상으로 가는 길에 놓인 자갈돌 정도로 여겨질 것입니다. 목표는 돈이나 명예 같은 소유가 아니라 성장과 가치 실현에 초점을 맞출 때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신의 목표가 타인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는가와 연결될 때 그 힘은 무한대가 됩니다. 목표를 향해 굳게 나아갈지라도 실패는 불가피합니다. 목표를 가진 모든 이에게 실패는 찾아옵니다. 회복 탄력성은 단순히 버티는 힘이 아닙니다. 그것은 넘어졌을 때 괜찮아, 그럴 수 있지라고 인정하고 무엇을 배울 것인가를 즉시 찾아 다시 일어서는 능력입니다. 실패를 끝이 아닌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한 필수 훈련으로 간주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장 마인드셋이라고도 부릅니다. 고난은 당신을 부수는 것이 아니라 바람이 몰아칠수록 나무 뿌리가 땅속 깊이 박히듯 당신의 내면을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드는 기회입니다. 거절당해도 다시 도전하고 계획이 무너져도 긍정적인 면을 찾아 즉시 수정하여 다시 움직이는 힘, 이것이야말로 진짜 강함입니다. 당신의 근육이 운동 후 찢어지고 회복되는 과정을 통해 성장하듯 당신의 영혼도 시련을 통해 단련됩니다. 회복 탄력성의 근원은 외부의 칭찬이 아니라 스스로에 대한 굳건한 믿음에서 나옵니다. 인생에서 가장 외로운 순간은 아무도 응원하지 않는 순간이 아니라 자기 자신마저 자신을 의심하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씨앗이 땅 속에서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양분을 빨아들이며 성장하다 결국 큰 나무가 되듯 자기 확신이 있어야 당신의 잠재력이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는 외침은 때로 공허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진짜 믿음은 요란한 외침이 아니라 조용하고 확신에 찬 자기 인식입니다. 실패했더라도 이번 일에선 실패했지만 나는 여전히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이다 라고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는 힘입니다. 이 믿음은 당신의 과거 업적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미래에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에 대한 확신, 즉 당신의 잠재력을 인정하는 데서 나옵니다. 스스로를 믿으십시오. 이 조용한 믿음이야말로 결국 세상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됩니다. 스스로를 믿는다면 당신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소모적인 집착을 놓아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고통받는 순간은 현실 그 자체 때문이 아니라 현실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야 한다는 집착 때문입니다. 강물이 흐르다가 바위를 만나면 싸우지 않고 그 옆으로 방향을 틀어 흘러가듯 우리도 통제할 수 없는 일은 그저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대부분의 불안과 스트레스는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통제 욕구에서 비롯됩니다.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내가 바꿀 수 없는 영역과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을 명확히 구분하는 지혜입니다. 통제 불가능한 영역은 타인의 생각, 날씨, 과거에 이미 일어난 일, 세상의 모든 불확실성입니다. 통제 가능한 영역은 오직 나의 선택과 태도, 그리고 현재의 노력뿐입니다. 당신이 오직 통제 가능한 영역, 즉 현재의 당신의 행동에 집중할 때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평화로워집니다. 집착을 내려놓는 것은 결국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두에게 박수 받으려는 순간 당신은 스스로를 타인의 기대라는 감옥 안에 가두게 됩니다. 남들이 좋아하는 모습으로 가면을 쓰고 그들의 칭찬에 중독되어 끊임없이 외부의 허가를 구하게 됩니다. 하지만 외부의 칭찬은 파도와 같아서 밀물처럼 왔다가 썰물처럼 사라집니다. 진정한 자기 가치는 바깥이 아니라 당신 내면의 진실에서 나와야 합니다. 당신이 세운 원칙대로 살고 있다는 확신, 당신이 옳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내부의 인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의 작은 성취에도 스스로에게 진심으로 칭찬하고 남들이 뭐라 하든 당신의 길에 당당히 서십시오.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이지 대중의 평가를 받기 위한 무대가 아닙니다. 타인의 인정에 대한 갈망을 끊어내는 것, 그것이 진짜 자유입니다.
타인의 인정에 목매지 않을 때 비로소 외부의 비판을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이성적으로 걸러낼 수 있습니다. 모든 비판이 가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비판에는 건설적인 충고와 소음이 있습니다. 건설적인 충고는 당신의 성장을 돕기 위한 경험 있는 사람의 지혜로운 조언으로 이것은 귀 기울여야 합니다. 소음은 무지, 질투, 혹은 당신을 깎아내리려는 의도에서 나온 악의적인 말로 이것은 흘려보내야 합니다. 마치 조각가가 군중의 말에 일일이 휘둘리지 않고 오직 자신의 예술적 비전에 따라 작품을 완성하듯 당신도 당신의 삶이라는 걸작을 완성해야 합니다. 비판을 들었을 때 칠십 퍼센트는 버리고 삼십 퍼센트만 취하십시오. 그리고 그 삼십 퍼센트마저도 당신의 가치관과 원칙에 부합하는지 신중하게 검토하십시오. 당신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말일수록 그 말에 담긴 정보적 가치는 낮을 확률이 높습니다. 비판을 걸러내고 자기 확신으로 나아갈 때 당신은 어떤 위기나 압박 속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이 바로 당신의 진짜 실력과 내면의 깊이를 드러내는 시험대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포나 패닉 속에서 가장 비이성적인 결정을 내리고 상황을 악화시킵니다. 압박감이 최고조에 달할 때 당신의 몸은 투쟁이나 도피 반응을 일으키려 할 것입니다. 이때 잠시 멈추고 심호흡을 하십시오. 그리고 자신에게 묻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가장 작고 다음 단계의 행동은 무엇인가? 숨을 고르고 거대한 문제를 잘게 쪼개어 가장 작은 조각에 집중하십시오. 마치 불길 속에서도 차분히 물을 찾아 불을 끄는 사람처럼 위기 속에서 가장 이성적이고 차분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 진정 강한 사람입니다. 침착함은 훈련을 통해 길러지는 선택입니다. 위기 속에서 침착함을 유지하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는 동력은 바로 꾸준함의 힘입니다. 위대한 성취는 한 번의 화려한 폭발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실천이 쌓여 만들어집니다. 우리는 종종 드라마틱한 변화를 원하지만 현실은 복리의 법칙을 따릅니다. 하루 일 퍼센트의 개선이 일 년 후에는 삼십칠 배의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돌을 백 번 내리쳐도 티 나지 않다가 백한 번째에 쪼개지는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노력들이 당신의 내면의 힘을 조용히 다지고 있습니다. 핵심은 완벽함이 아니라 연속성입니다.
어쩌다 한번 실패하더라도 다음 날 다시 돌아와 당신의 작은 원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오늘 한 걸음, 내일 또 한 걸음, 그 성실하고 작은 발걸음들이 모여 당신의 인생이라는 거대한 성벽을 세우게 됩니다. 매일의 작은 행동에 당신의 초점을 맞추십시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당신이 이룬 작은 성공, 작은 원칙을 지킨 행위 하나를 성공 노트에 기록해 보십시오. 꾸준함의 가시적인 증거를 만들어내십시오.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은 스스로를 요란하게 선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의 결과가 그들을 대신해 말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큰 소리로 떠들거나 미래의 계획을 과장되게 포장하는 사람보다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매일의 과업을 완수하는 사람이 결국 더 오래 지속되며 더 깊은 존경을 받습니다. 씨앗이 땅 속에서 조용히 인내하며 양분을 축적하다가 어느 날 세상의 거대한 나무로 그 존재를 드러내듯 진짜 성취는 조용하고 겸손하게 다져집니다. 당신의 계획과 비전을 세상에 떠들기보다 당신의 성과와 결과로 보여주십시오. 그때 비로소 사람들은 당신의 진정한 내면의 힘과 흔들리지 않는 원칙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힘은 말이 아닌 행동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세상은 언제나 당신을 흔들고 당신의 평화를 빼앗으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에게는 강력한 원칙이라는 방패와 검이 생겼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스스로의 평화를 누군가의 비난, 통제 불가능한 상황, 혹은 스스로의 집착에 빼앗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께 열 가지 원칙을 나누었습니다. 마음을 다스리고, 목표를 붙들고, 회복 탄력성을 키우고, 자신을 믿고, 집착을 내려놓고, 타인의 인정을 구하지 않고, 비판을 걸러내고, 압박 속에서 침착하고, 꾸준함을 키우고, 결과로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수천 년간 인류가 축적해온 생존의 지혜이며 당신이 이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중심을 잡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나침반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원칙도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 원칙들은 책장에 곱게 보관할 이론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 실천해야 할 행동 지침입니다. 당신이 오늘 여기서 들은 것들을 내일 아침부터 단 하나라도 실천하기 시작한다면 당신의 삶은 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변화일 것입니다. 어쩌면 당신조차 느끼지 못할 정도로 미세한 변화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변화들이 쌓이고 쌓여 일 년 후 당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 원칙들을 붙들면 당신은 어떤 폭풍 속에서도 뿌리 깊게 박힌 나무처럼 우뚝 설 수 있습니다. 세상이 당신을 어떻게 평가하든, 어떤 역경이 닥치든, 누가 당신을 배신하든 당신의 내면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제 외부의 상황이 아니라 내면의 원칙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원칙을 지키는 것은 곧 당신의 마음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소유하는 사람이 결국 인생 전체를 소유합니다. 당신이 마음의 주인이 될 때 당신은 더 이상 세상의 희생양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 인생의 창조자가 됩니다. 당신이 원하는 삶을 설계하고 그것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강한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부터 결심하십시오. 더 이상 세상이 당신을 흔들도록 내버려 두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더 이상 타인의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기분이 망가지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더 이상 통제할 수 없는 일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을 것이라고, 더 이상 당신 자신을 의심하며 주저앉지 않을 것이라고 결심하십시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겪은 모든 시련, 모든 고통, 모든 실패가 당신을 단련시켰습니다. 당신이 아직 여기 서 있다는 사실 자체가 당신의 힘을 증명합니다. 당신은 무너질 것 같았던 순간들을 이미 수없이 이겨냈습니다. 단지 그 힘을 의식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이제는 그 힘을 의식적으로 사용할 때입니다. 이제는 당신이 가진 힘을 원칙이라는 틀 안에서 체계적으로 발휘할 때입니다. 야생의 강물은 힘이 있지만 방향이 없어 여기저기 흩어집니다. 하지만 그 물을 수로로 모으면 발전기를 돌릴 수 있고 도시 전체에 불을 밝힐 수 있습니다. 원칙은 바로 그 수로입니다. 당신이 가진 에너지와 잠재력을 한 방향으로 모아주는 틀입니다. 변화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오랜 습관을 바꾸는 것은 고통스럽습니다. 처음 며칠은 열정적으로 시작하지만 일주일이 지나면 다시 옛날 방식으로 돌아가고 싶은 유혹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가 바로 진짜 시험입니다. 그 순간에 포기하지 말고 이 원칙들을 다시 한번 떠올리십시오. 당신이 왜 이 변화를 시작했는지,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기억하십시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쩌다 원칙을 지키지 못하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감정에 휘둘리는 날도 있고 목표를 잊어버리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이기 때문에 당연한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다음입니다. 한번 넘어졌다고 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냥 다시 일어나서 다음 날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꾸준함의 힘은 완벽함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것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세상 어딘가에는 지금 이 순간에도 같은 고민을 하고, 같은 싸움을 하고, 같은 원칙들을 실천하려고 애쓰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여정을 걷고 있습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더 평화로운 삶을 살기 위해, 우리 자신의 진정한 주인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십시오. 그리고 그 누구도, 그 어떤 상황도 당신의 평화와 당신의 인생을 빼앗을 수 없음을 증명하십시오. 당신이 선택한 원칙들을 하나하나 실천하며 살아가십시오. 마음을 다스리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서고 자신을 믿고 집착을 내려놓고 타인의 인정에 흔들리지 않고 비판을 지혜롭게 걸러내고 압박 속에서도 침착하고 매일 꾸준히 실천하고 말이 아닌 결과로 보여주는 삶을 사십시오. 일 년 후, 오 년 후, 십 년 후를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폭풍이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는 거대한 나무처럼, 어떤 역경 앞에서도 평화를 잃지 않는 현자처럼 자신의 삶을 완전히 통제하는 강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당신은 뒤를 돌아보며 말할 것입니다. 그래, 내가 해냈구나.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었구나. 당신의 흔들리지 않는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당신의 내면에 이미 존재하는 그 엄청난 힘을 발견하고 그것을 원칙이라는 틀 안에서 발휘하여 당신이 꿈꾸는 삶을 창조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당신을, 평화로운 당신을, 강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나가서 그것을 보여주십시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